오랜만입니다. 으악! 대학원생에 왜 이렇게 이상하게 생긴 거야? 대학원생의 일주일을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침을 먹고 학교에 가볼 생각입니다. 아, 학교에 가야 돼요. 어, 우리 엄마가 이거 싫어하는데, 이 구도 싫어하는데. 하지만 바빠. 학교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친 거 아니야?
어, 얼굴 나오고 싶어? 얼굴 나오고 싶어? 진짜 얼굴 나오고 싶어? <laughs> 이거 진짜 나와도 돼?
응. 뭔가 배경도 좋다. 나도 브이로그 찍고 싶어.
너 유튜브 해.
해볼까?
잠시만요. 대학원생의 하루는 이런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드디어 콘서트에 갔다 왔습니다. 작년 브이로그에서 티켓팅에 여러 번 실패한 모습이 나왔었는데요. 드디어 성공했습니다. 지금 머리가 너무 아파서 과제를 하다가, 응? 과제를 하다가 머리가 너무 아파서 그냥 씻고 자려고 했는데 내가 유튜브를 찍고 있었다는 사실이 문득 이렇게 찍어봤습니다. 그래서 그랬는데, 어, 네, 그랬습니다. 지금이 열두 시, 아, 오! 그럼 내일 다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일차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밥, 아침밥. 하, 힘드네요. 아무것도 안 하고 돈이 많았으면 좋겠다. 이거 진짜 맛있어요. 수업이 두 개가 있는 날이에요. 얼마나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열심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벌써 집에 오고 싶어. 물 사는 거 돈 아까워서 물 항상 챙기는데 무거워요. 그럼 오늘도 등교를 해보겠습니다. 나오고 있는 거 아니야?
나 어깨 진짜 넓어. 아, 아,
예쁜 사람 온다. 봐야지. 누군데?
예쁜 사람 없나?
누가 예쁜 사람이야?
싫어.
뭐가 예쁘다고?
내가? 나? 나 항상 예쁘.
입이야.
어, 안 돼.
연예인이라서 맨날 나오고 싶어.
예쁘잖아. 어,
좋겠다.
그치. 나도 찍으래.
가.
우리는
내 딸이야.
어?
귀엽지 않아?
조카야 이게?
응, 그래. 딸기꿀밖에 없는데? 보쇼해줘. 이, 나 너무 어두워.
나 보정할 줄 모르는데?
어.
그런 거 뭔가 먹자.
그치, 지금 생각하는 중.
내려가는 길에 새로 생긴 거 있다.
그래?
근데 몰라. 나 가격도 모르고 메뉴도.
그럼 먼저 나가.
아, 그래?
여기서 나가. 공부, 공부하고 싶은 사람도 많잖아.
이렇게 물어보면 어떻게 좋아?
지금, 지금 유튜브 켜서 그런 말 한 거야. <gasps> 너무 예뻐.
뭐, 뭐가? 잠깐만, 내가, 나, 나 다시 할게. 나도 하고 싶어.
그러면 좀 괜찮아.
땡. <laughs>
너 solar panel 된다잉?
땡.
<laughs>
너무 싫어.
날씨 그거 뭐지? 날씨.
너무 싫어.
날씨 어플?
이거 찍을 수 있어? 이거 로고가 하나 없어졌어. 어때?
이런 건 사람들이 안 궁금해할 것 같아.
<laughs>
그래서 뭐 먹어?
다 타버렸어. 씨.
그래서 뭐 먹어?
엄청 더워, 근데 내일.
그치, 다 타버려.
그래서 나
<laughs>
그래서 뭐 먹어?
晚上
지금 이 순간
뭐 먹어?
바, 바보처럼 그치?
마법 아니야? 바보인 줄 알아.
가자. 어, 거기는 뭔데?
우리 옷 카레.
가, 갈까?
저긴 브레이크 타임 아니야?
거기
브레이크 없는 가게 다 괜찮아. 지금 나 바뀌었어, 마음이.
아니면 여기 김밥도 있어.
더 좋아. 我觉得你要留锁骨以上的이렇게 나쁘지 않은데?
어떻게 했냐? 이렇게. 그치, 아까 그 각도 좀 이상했지? 어떤 거 원해?
지금부터가 시작이야.
Thank you? 말.
아.
<laughs>
Your car? Oh, really?
I I bought it like two years ago. 나 팬이야 너.
언니 씨씨쇼쇼 하는 거 진짜 잘한다. 가자.
풀 냄새 나. 풀 냄새? 응. 채소 냄새가 더 나. 채소 아니고 풀. 아니 채, 진짜 채소. 예쁘지 않다고. 이, 이, 이거, 이거 빵, 빵 터트린 것 때문에. 빵, 빵, 빵 사줘. <laughs> 우리 다 배고.
어, 배고파서 그래.
혼자 자고 있어로.
<laughs>
<laughs>
집에 와서 잠깐 누워봤습니다. 생수, 생수하다. 아, 너무 힘들어. 삼 일, 삼 일차 수요일입니다. 좀 부은 것 같은데 어쩌겠어. 제가 여름을 진짜 싫어하거든요. 하, 너무 힘들어. 오늘도 어찌됐든 간에 수요일도 <coughs> 아이고 늦었어. 빨리 가야 돼.
나.
잘 됐어?
진짜 위기의, 위기의, 지각 위기의 순간인데요. 수요일에 학교 간다고 찍어놓고 학교에서 못 찍고 목요일, 금요일 공강, 공강인데 목금도 못 찍고 토요일이 됐어요. 정말 죄송해요. 이래서 내가 유명한 사람이 되지 못하는 건가? 좀 유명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노력해볼게요. 날 있는 그대로. 택시비가 제 시급이거든요. 가성비가 없는 삶 같달까? 오늘 뭔가 부은 것 같은데 오늘 출근하고 팀플하고 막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찍어보고 싶어요. 화이팅! 안녕! 아, 퇴근을 하고 팀플을 하고 유튜브가 생각나버린 거 있죠? 어떡해. 어떡해. 이런 게 대학원생인가 봐요. 다시 노력해볼게요.
사 번 고객님, 주문하신 제품이 나왔습니다.
아니 저게 한 세 번, 네 번 울리는 거야. 그렇게 어떻게 어쩌자는 거야? 이거 뭐야? 화이팅이란 뜻이야.